안녕하세요. 인천 서구의 수화신당입니다. 네, 오늘은 또 지난번에 이어서 말띠분들 임인년 운세 봐드릴게요.
네.
그래서 말띠분들은 좀 신축년에는 좀 갈려요. 힘들었던 분 계시고요. 좋았던 분 계셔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좋았다, 전반적으로 다 힘들었다 얘기하기는 힘들어요.
네.
신축년에는 조금 갈린 운세였는데 임인년에는 어떠실지 제가 또 한번 띠별로, 나이별로 봐드릴게요.
네.
자, 내년에 임인년에 33세 경오생이신 분들 사업을 시작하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안 하시면 좋겠어요.
음.
아직 때가 되고 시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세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 지금 하시는 일, 직장 다니시는 일, 그럼 좀 매진하시면 좋겠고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경오생이신 분들 33세 이분들 사업하시려면 조금 운을 튀어야 돼요. 그리고 임인년에는 절대 새로운 사업체를 운영하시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직 때가 되고 시가 되지 않았다. 그리고 미혼이신 분들은 연이 들어오는 건 없어요. 내년 무오생이신 분들, 45살이신 분들 승진운 들어와요. 하는 일에서 승진운 들어와서 잘 잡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물 건너 가서 근무하실 일도 생겨요. 해외
네, 뭐 발령 가시나 보죠? 네.
파견된다거나 발령 나신다거나 좋아요.
음.
그거 혹시 기회가 되면 잘 잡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부부간으로는 조금 이별수가 들어올 수 있어요.
네네.
예, 이별수라는 건 한쪽의 잘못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별수가 들어올 때는 별거 아닌 일에도 다툼이 생겨요.
음.
별거 아닌 일에도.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내가 미리 알고 좀 피하세요. 이별수 들어온다고 다 이별하면 좋아요 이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때에는 좀 그런 상황을 좀 모면하세요.
음. 음.
모면하셔서 슬기롭게 그 이별수는 막고 지나가시면 좋겠어요. 하는 일은 좋으세요. 잘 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잘 되면 좋은 소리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시기 질투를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기 질투를 받고, 그리고 보여지는 거는 또 본인의 실수도 나와요.
음.
본인의 실수로 인해서 맞물리는 거죠. 안 그래도 잘 돼서 싫은데 본인의 실수까지 하면 그게 구설이 확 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말라는 건 뭐 그냥 그렇다 치지만 그 본인의 실수만 좀 줄이실 수 있게, 그러면 구설이 그렇게 확 퍼지지는 않으니까 실수만 없게끔 잘 다독여서 가시고, 집으로 이동수가 들어와요.
음.
이동수가 들어오긴 들어와요. 그런데 아주 썩 좋은 이동수는 아니에요. 이사가는 집에서 좀 이렇게 우리네 말로 치자면 좀 쳐내야 되고 들어가야 될 집들로 가시는 경우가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동수, 그러니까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내년에 일적으로는 괜찮으시고 내년 임인년에 일이 잘 되면 또 다 힘이 나니까.
네네.
근데 일이 잘 되고 나도 또 아, 사람 괜찮네 인정받으면 더 좋잖아요. 그러니까 실수만 좀 줄이세요.